영탁의 대전 콘서트는 단순히 한 도시에서 열린 공연이 아니라 팬들과 대전 시민들에게 깊은 감동과 추억을 선사한 특별한 행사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그의 공연은 대전에서 열렬한 환영 속에 시작되어 삼 일 동안 도시 전체를 음악과 감동으로 물들였습니다. 영탁이 머물렀던 호텔 앞에는 꽃다발과 감사 메시지가 가득했으며 이는 단순한 팬심을 넘어 지역 주민들이 그의 존재에 얼마나 큰 감사를 느꼈는지를 보여주는 상징적인 장면이었습니다. KBS, SBS, 엠비씨 등 주요 방송사들은 대전에서 열린 영탁의 삼 박 콘서트를 대대적으로 보도하며 그의 공연이 단순한 연예 이벤트를 넘어 사회적, 경제적 영향을 미쳤음을 강조했습니다. 영탁은 칠월 초부터 모든 플랫폼에서 최다 검색어에 오르며 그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으며 그의 공연은 팬들뿐만 아니라 지역 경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대전 시민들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침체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준 영탁과 그의 콘서트에 대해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 공연 후 열린 대전시장과의 간담회에서 영탁은 팬들이 제 공연을 즐겨주실지 늘 걱정했지만 이번 공연을 통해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팬들의 성원이 없었다면 이런 행복한 순간을 만들 수 없었을 것입니다. 라며 진심 어린 소감을 전했습니다. 그는 대전 시민들과 팬들이 보여준 열정과 환대에 감동하며 이곳에서 보낸 삼 박의 시간이 제게도 너무나 행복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라며 깊은 감사의 뜻을 전했습니다. 공연은 단순히 음악을 선보이는 자리를 넘어 팬들과 아티스트 간의 진심 어린 소통이 이루어지는 무대였습니다. 영탁은 자신의 히트곡을 부를 때마다 팬들과 하나 되어 노래를 불렀고 팬들은 휴대폰 플래시를 흔들며 무대를 아름답게 밝혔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대전 시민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의 따뜻한 인사는 모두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특히 마지막 날의 공연에서는 팬들에게 깜짝 선물로 새로운 곡을 발표하며 뜨거운 환호를 이끌어냈습니다. 이 곡은 영탁이 직접 작사에 참여한 곡으로 팬들과의 특별한 추억을 담은 내용이었습니다. 노래가 끝난 후 그는 팬들에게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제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진심을 담아 인사를 전했습니다. 대전시장 역시 영탁 씨의 공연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 우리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대전 시민들 모두가 그에게 감사하고 있습니다. 라며 감사를 표했습니다. 또한 그는 대전 시민들을 대신해 영탁에게 특별 감사패를 전달하며 그의 공연이 지역사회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을 공식적으로 인정했습니다. 영탁은 이 감사패를 받으며 제가 받은 사랑을 이렇게 돌려받을 줄은 몰랐습니다. 대전에서의 추억은 오랫동안 잊지 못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음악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라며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그의 대전 콘서트는 단순히 음악적 성취에 그치지 않고 팬들과 지역 주민들, 그리고 지역 경제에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특별한 사례로 기록될 것입니다. 영탁은 대전 콘서트를 통해 단순히 음악을 선보이는 것을 넘어 지역 사회에 대한 따뜻한 관심과 지원을 보여주며 진정한 국민 스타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는 대전 시민들과 팬들에게 보내는 감사 인사에 그치지 않고 지역사회의 취약계층인 노인과 고아들을 위해 이천만 원을 기부하며 자신의 진심 어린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유명인으로서의 이미지 관리가 아니라 그가 진정으로 사회적 책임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였습니다. 팬들은 영탁의 이러한 모습을 보며 더 큰 자부심과 감동을 느꼈습니다. 단순히 음악을 잘하는 가수를 넘어 그는 사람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전하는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의 기부 소식이 전해지자 대전 시민들과 팬들은 그의 따뜻한 마음에 큰 감사를 표하며 앞으로도 그를 응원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칠월에 예정된 인천 콘서트는 이미 시작 전부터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팬들은 이번 대전 콘서트에서 보여준 그의 감동적인 무대와 따뜻한 마음이 다음 공연에서도 이어질 것이라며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영탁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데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스토리를 담아낸 무대를 통해 팬들과의 연결을 더욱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종합현성 채널 티비조선의 미스터 트롯을 통해 대중에게 처음 모습을 드러낸 이후 트로트라는 장르와 종편 방송이라는 제한적인 배경을 넘어섰습니다. 그의 스타성은 그 자체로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았으며 이는 미스터 트롯 제작진조차 예측하지 못했던 놀라운 결과였습니다. 대중과 팬들은 그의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그의 진솔함과 따뜻함에 매료되었습니다. 그의 무대 의상과 퍼포먼스는 단순히 가수의 한계를 넘어선 예술적인 표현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영탁은 그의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 사람들에게 감동과 영감을 주며 그 존재감은 이미 국민 스타로서 손색이 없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영탁의 여정은 단순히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사람들에게 더 큰 메시지를 전하는 과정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는 음악을 통해 지역사회와 대중에게 감동을 전하는 동시에 자신의 영향력을 선한 방향으로 사용하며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적 성취와 따뜻한 마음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하기를 기대합니다. 팬들은 영탁의 인천 콘서트 이후 그가 또 어떤 활동을 통해 대중과 소통할지 궁금해하며 그의 행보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적 여정은 단순히 개인의 성공 스토리가 아닌 사람들 사이의 연결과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하는 감동적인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영탁이 펼쳐갈 다음 무대와 그의 이야기는 대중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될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